레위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 기쁘게 받으시도록 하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너는 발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수요일입니다. 레위기는 흔히 우리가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위한 책이라고 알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름 때문이기도 하고 레위기라고 하는 이름 때문이기도 하고 레위기에 제사에 관련된 규정들, 제사와 제사장들에 관련된 규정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레위기는 정말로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위한 책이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레위기에는 제사와 제사장에 관한 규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다양한 규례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제사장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면 누구에게나 필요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담고 있는 삶의 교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차원에서 레위기 십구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보다 수준 높은 윤리적 기준을 제공하는 삶의 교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레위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만 읽었는데 십구 장에 들어있는 그 삶의 교본을 보면 우리가 많이 익숙한 내용들이 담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십계명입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셨던 그 십계명의 흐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십구 장에도 나는 여호와다라고 하는 표현이 계속적으로 등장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기 때문에 이런 삶의 교본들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공의를 행해야 하고 사랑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면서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겸손하게 구별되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십계명을 따라서 부모 공경, 안식일, 우상숭배, 금지 뭐 등등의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것이 부모 공경인데, 부모 공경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경계 지점에 있습니다. 여기서 부모를 경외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 이 경외한다라는 표현도 원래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할 때만 쓰는 표현입니다. 그 표현을 부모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데도 가지고 와서 쓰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만큼 부모님을 공경한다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부모가 하나님과의 동급이 될 수는 없겠지만 거의 그 정도의 흡사한 그런 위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자녀들에게 있어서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대리자라고 하는 건 대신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부모를 공경해야 하느냐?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실제적인 삶에서 지켜야 하는 규례들을 제시해 주시면서 이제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는 정말 그 땅의 거류민들, 그 땅의 원주민들과는 전혀 다른 언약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은 어떤 땅입니까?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들로 넘쳐나는 땅입니다. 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모든 것들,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 다 멀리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 그리 만만한 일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사명을 띠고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적으로 반복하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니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테니 너희는 그 땅의 모든 풍습 다 버리고 오직 내가 정해주는 그런 거룩, 거룩한 규례를 따라 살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시작은 언약 관계에 있습니다. 이 언약 관계는 기본적으로 영원한 것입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먼저 지켜가는 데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백성이기를 포기하고 그 규례들을 지키지 않는다면 더 이상 그 언약 관계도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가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죄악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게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루하루 하나님의 백성답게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함께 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